예비 며느리 교사를 시험하기 위해 학교 경비원으로 간 재벌. 그녀가 내 아들을 사랑한 게 아니라 내 돈을 사랑한 거라네. 난 경비복을 입고 직접 확인하겠어. 서울 외곽, 눈 내리는 밤. 한 남자가 경비복을 입고 조용히 학교 정문을 연다. 노인의 손끝이 떨리지만 눈빛만큼은 깊고 차갑다. 그는 이 나라의 삼 대 재벌 한도연 회장이었다. 그가 왜 이곳에 있는가? 단 하나의 이유. 아들의 사랑을 시험하기 위해서이다. 그의 외아들 한준. 오랜 유학 끝에 돌아와 한 여교사와 결혼하겠다고 선언했다. 여자는 가난한 국어선생, 이름은 이하나. 세상은 반대했지만 아들은 굳건했다. 도연은 믿지 않았다. 사람은 사랑보다 현실을 먼저 배워야 한다. 그는 그렇게 말하며 자신의 신분을 숨기고 아들이 사랑하는 여자의 학교로 향했다. 그곳 하늘빛 여고. 그리고 그녀는 정말 그곳에 있었다. 따뜻한 미소, 따뜻한 손끝, 그리고 학생들을 향한 한결같은 눈빛. 그날 첫눈이 내리던 날, 그녀가 건넨 따뜻한 캔커피 한 잔에 도연의 마음 한구석이 흔들렸다. 그녀는 언제나 바빴다. 낡은 분필가루 속에서도 웃었고 늦은 밤까지 남아 학생의 눈물을 닦아줬다. 그녀의 교실에는 늘 따뜻한 온기가 있었다. 하지만 세상은 그런 사람을 가만두지 않았다. 학교 재단의 기부금이 사라졌다. 그리고 누군가 그녀의 이름을 올렸다. 학생들에게 돈을 받았대. 어차피 가난하잖아. 사람 마음은 모르는 거야. 그 소문은 눈처럼 퍼졌다. 그녀는 울지 않았다. 다만 고개 숙인 채 아이들 앞에서 말했다.
선생님은 진심이었어. 믿어줘.
그 말을 들은 도연의 손이 떨렸다.
이 여자가 정말 그런 사람일까?
도연은 밤마다 씨씨티비를 돌려봤다. 낡은 경비실의 화면 속 교장이 몰래 봉투를 받는 장면이 잡혔다. 그는 그 유에스비를 주머니에 넣고 다음날 조용히 하나를 불렀다.
Tiny Zoo T V like, please subscribe.